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가팔라지고 있습니다. 오늘 대구와 경북에서 쉰한 명의 확진자가 나왔는데 특히 경북은 지난 삼월 이후 가장 많은 일일 확진자를 기록했습니다.
네, 대구에서도 교회와 함께 콜센터와 카페에서 감염 경로가 확인되지 않은 확진자가 잇따르는 등 일상 감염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황상현기자가 보도합니다.
대구 중구에 있는 라이나생명 콜센터입니다. 근무 시간이지만 불은 꺼져 있고 문이 굳게 잠겼습니다. 이곳에서 일하던 직원이 확진 판정을 받은 건 어제 오전. 이후 직원 백이십이 명에 대한 전수검사에서 두 명이 추가로 확진됐습니다. 또 양성 판정을 받은 스타벅스 동대구로 디티점 직원과 대구 유흥업소를 다녀간 부산 확진자와 동선이 겹치는 손님도 감염 경로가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감염 경로를 다 알 수 있어야 어, 그 동선에 따른 일반 시민사회로의 확산을 막을 수 있는데 우리가 알 수 없는 소위 깜깜이 환자들이 지역 내에 좀 있다는.
교회발 감염도 지속돼 대구에서는 남구 신일교회 관련 일곱 명, 중구 세비전교회 세 명, 달성군 영신교회 관련 두 명이 추가로 감염돼 이 세 교회의 누적 확진자가 아흔여덟 명에 이릅니다. 경북에서는 서른한 명이 확진돼 지난 삼월 육일 백이십이 명 이후 일일 발생 환자 수가 가장 많았습니다. 사후 양성 판정을 받은 경주 확진자 관련 감염자가 아홉 명이나 됐고 안동의 복지시설 등 세 명, 구미 모 중학교 교사 관련 확진자도 세 명 추가됐습니다. 또 포항의 일가족 등 다섯 명과 청송에서 확진된 네 명은 감염 경로가 확인되지 않았고 칠곡에서는 서울발 N차 감염 세 명이 발생하는 등 경북 열 개 시군에서 산발적으로 확진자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소규모 집단 감염이 가족과 지인을 통해 확산되는 양상입니다.
특정 장소라기보다는 가정에서 지금 많이 발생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연말까지 보건소의 진료 기능을 갖다가 일시 정지하고 코로나 방역의 업무에다 충실하게 할 겁니다.
일상생활을 고리로 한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더욱 가팔라지고 있어 방역당국은 외출 자제는 물론 환기와 마스크 착용 생활화를 철저히 지켜줄 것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TBC 황상현입니다.